당신의 삶의 풍요로움 더하기. 안녕하세요. 풍요로운 도서관입니다. 오늘은 책과 만나고 싶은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유튜브와 오디오클립, 팟빵에 영상과 음원을 올리고 있는데요. 어느덧 10개가 넘었습니다. 제가 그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특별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그 전에 지금까지 열심히 들어주시고 댓글 달아주신 둘리님, 마법풍님, 북초이스님, 장애화가 이야기님, 북소리 꿈샘님, 김윤정님, 레인아빠님, 이종숙님, 책사님, 배영현TV님, 내꿈지기TV님, 하오동님 외 함께 오다 가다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특별 게스트를 모셨다고 했잖아요. 아주 어렵게 모신 분입니다. 에릭님 소개해드릴게요. 얼굴이 잘생겨서 에릭입니다. 에릭님이 다 누구실까 궁금해하실 텐데요. 아마 인터뷰 듣다 보시면 아, 누구구나 저절로 아시게 될 겁니다. 에릭님은 한국 최고, 세계 최고의 평온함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제가 10년간 같이 살면서 이 사람의 분노의 감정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 부분을 굉장히 존경합니다. 물론 짜증을 한 번씩 낼 때는 있죠. 네, 안녕하세요, 에릭님. 요즘 바쁘셔가지고 계속 야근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바쁜 일이 많이 밀렸나 봐요.
아, 월말이라서 조금 바쁩니다. 예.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아, 예. 은행에서 예, 음, 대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강조했다시피 항상 그렇게 평온함을 유지하는 비결이 있으신가요? 저는 분노를 좀 했다가 또 좋았다가 아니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편이거든요.
예.
비결이 있으시다면.
비결은 뭐 그냥 특별히 없고, 이거 뭐 나쁜 생각은 빨리 잊어버리려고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이 상대방의 이 입장에 한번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목소리만 들어도 일단은 점점 편안한 느낌이 드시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노력을 해봐야겠네요. 근데 저같이 이렇게 아둥바둥하면서 사는 사람들을 보면 한 번씩 어떤 생각이 드세요?
열심히 사는구나.
<laughs>
<laughs> 열심히 사는구나. 예. 그렇게, 예.
아, 네. 네, 감사합니다. 학창 시절도 좋고요. 책에 가장 그래도 몰입했던 시기가 있었나요?
일단 가장 몰입했던 시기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시험 기간, 예, 수험서를 가장 열심히 봤고요.
아, <laughs>
그 다음으로는 군대에서 예, 책을 그나마 조금 봤었는데 그때 한참 유행했던 게 이제 에쿠니 가오리 뭐 이제 그런 류의 이제 일본 소설가들 책을 가끔 읽었습니다.
아, 유명하죠. 음,
예.
음. 어, 에릭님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저에게 음악이라든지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줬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학창 시절이나 그런 뭐 군대 시절이나 그 시절에 영화나 음악도 참 많이 즐겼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렇게 자기만의 시간에 충분히 젖어본 사람의 느낌이 그 여유로운 감정이 참 부러웠어요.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렇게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에게나 또 듣고 계시는 풍요로운 도서관 시청자, 청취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방송을 들어보면 정말 유익한 방송이구나, 진심이 묻어나는 방송이구나 하고 몰래 듣고 있습니다. 예, 조금 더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laughs> 제가 할 말을 다 해주셨네요. 아, 정말 함께 해주신 에릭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초청할 일이 있으면 좋겠는데 굉장히 모시기 힘들어가지고요. 제가 더 발전하면은 또 같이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에릭님도 항상 건승하시고 네, 좋은 일 많으시길 바랄게요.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풍요로운 도서관과 함께한 책과 당신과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까 에릭님이 말씀하셨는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